뒤로 빠집니다. 자, 하나, 둘, 셋.
수경 딱 눌리라.
오늘 남해군청에서 저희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경남 MBC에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한 달 살이를 홍보하고 또 남해도 홍보하고 뭐 이렇게 한대요.
제가 평소에도 한 달에 한 서너 번은 이 남해를 업무상으로도 겸사겸사 오는데.
선장님, 오늘 어디 가나요?
모르겠습니다. 어딜 가야 될지.
왜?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어이? 근데 오늘 황사가 너무 심하다 맞죠?
예, 오늘 황사가 심해가지고.
근데 영향이 있어요? 황사 심한 거랑? 그냥 우리 기관지만 조금 안 좋을 뿐이다.
모르겠습니다. 황사도 그렇고 바람도 불고 이래가지고 지금
저 1도 안 나오면 큰일이 나.
풀베이는 나올 거 아닙니까?
아마 예, 나올 겁니다. 설명이 나올 겁니다.
오? 잉? 오. 오? <laughs> 오, 도망가. <laughs> 가지마.
월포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월풀.
월포 그쪽에 고기가 없어요.
보고만 천지백깔이.
이쪽에 이쪽 홍현 쪽으로 이쪽으로 나와야 고기가 있지.
네. 홍현, 홍현?
그쪽 방향이 홍현인데.
그제 보니까 밀치 데려왔대.
예.
밀치요?
보리멸.
보림에.
아.
그죠?
안녕하세요. 여기는 노도입니다.
지금 한 대충 맞겠네. 어디가? 지금 너무 깊네. 뭔가 한 마리 오는 것 같다. 한 마리 왔다. 보리멸. 오예. 넣자마자 왔습니다. 예, 감아. 예.
아, 잠깐. 오오오, 나 잡았어.
감아라.
아니?
감아라. 감아봐라.
이거 안 되는데?
천천히 감아봐라. 다 하지 말고. 대를 세우고 감고, 세우고 감고.
아닌가?
아이가.
모르겠어.
나는 한 마리 물었다, 나는. 나는 한 마리 물었다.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아, 안 문 것 같아.
안 물었지.
나는 한 마리 물었지롱.
와, 근데 아까 뭐였지?
나는 한 마리 물었습니다.
왜 아빠만 물지 또?
보리멸, 보리멸, 보리멸. 넣자마자 무네요. 넣자마자. 어야야. 완전 외줄이네. 배에서 하니까 전번에 고성에서 눈뜨면바다 낚시하던 생각 안 나나?
그때 진짜 힘들었었는데.
진짜. 니는 그때 고기 못 잡았지?
볼락 잡았었어요.
아, 몰라.
아마도 근데 물이 이쪽으로 가는데?
나는 감성돔 잡았지롱. 미운정 고운정 들어서 그렇습니다. 다니면서 뭐 고기 잡고 또 어떤 때는 우리가 고기 먼저 잡기 시합도 하고 이러니까 놀리는 재미도 저는 좀 있고, 예, 알려면은 또 뭐 잡으려고 용 쓰는 그런 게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재미도 있고 정도 들고 그런 것 같네요. 예, 지연아, 좀 너울 없는 쪽으로 가자고 선장님한테 얘기해라.
선장님 너무 죽겠다. 벌레 건가?
물에 들어가면은 옷을
와, 진짜. 아빠는 못 입을 것 같은데 입다가 약간 열받을 것 같아. 됐나?
모자 써봐.
<laughs> 아, 빵떡이. 이거 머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맞습니다. 머리.
예, 할때 아직 같이 보냅니다. 예, 아이 때.
아무 소리도 안 들리. 와, 어우, 씨.
이거죠.
<laughs>
전쟁기억이란 게.
아이고. 아이, 충격적 비주얼.
호흡곤란, 호흡곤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열고 있으라고.
누구세요, 근데? <laughs>
물개입니다, 물개. 이게 원래 남자들은 이게 가져와 가지고 그냥 바지 수영복만 입고 물 속에 들어가서 입어버리고, 물 속에 들어가가지고 입으면 잘 들어가고, 여자들도 수영복 입고 잘 안 들어가고 이러면은 물 바다 속에서 입으면,
네. 네. 아. 헉, 물속에 들어가서. 오. 네. 아, 저만 잘 안 들어가는 건 아니네요.
네, 다 똑같아요.
아, 진짜, 진짜.
지연이 그거는 물밟기 해봤지?
나 안 해봤는데.
안 해봤나? 수영할 때처럼 살살 부드럽게 움직이면 된다.
출발합니다. 숨이 안 쉬어져요. <laughs>
이 오리발이 별로 뜨거운데
와우.
자,
교육해야지.
기압의 변화로 인해 갖고 한 3m 정도 되면 귀가 아파요. 너무 코를 잡고, 그렇지.
이거 낀 상태에서요?
이 코를 딱 잡고, 코를 풀듯이 불면은 귀가 지금 시작할 겁니다.
아.
자, 그게 되면은 물속에서 오케이 사인.
아.
자, 이거는 좋다가 아니고 이거 올라가자는 소리입니다.
아, 네.
내려가자. 이거는 오케이. 이상이.
하는 거 봐.
병균은 내는 무슨 뜻이고.
무섭다.
안 무섭다.
이쪽으로 와. 이쪽에 와서 앉아.
잠깐만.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뒤로 넘어갈 거야.
아니, 그걸 딱 걸쳐 앉아.
아직 뒤로 넘어가야 된다. 밑에 깔고 앉았는데.
맞질 않아.
야, 뒤에 푸도 이제 산 동냈다.
이야, 진짜 확실한 체험한다.
눈빛도 밖에 그게 없네.
예.
와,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 안 무겁다.
아니, 일어날 수가 없어.
안 일어나도 된다. 그거 뒤로 다이빙 해야 될 거다.
뒤로.
알겠지?
사람들 사다리 준비하시다.
어이.
아,
저는 될 수 있으면 안목으로 좀 해주십시오.
역시 사회면 물에 나올 자세가 나오네.
예?
지금 너무 무거워요. <laughs> 아무 생각이 안 나. 왜 안 됐을까?
힘내라.
이거 들어가가지고 제가 먼저 물속에 들어가서 올라서 좀 곧 이 수건 딱 잡고. 예, 자, 주먹 뜁니다.
수경 딱 눌리라.
둘, 셋.